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써니전자. 써니전자는 제가 저번 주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음, 오기님이 오늘 처음 오셔갖고 다시 한번 여쭤보시는 부분이, 물어보시는 부분인데, <clears throat> 목이 쉬었네. 써니전자가 기존에 상승 상승 뭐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지금 이제 주가가 좀 올라왔어요. 안철수 뭐 얘기도 있고, 그 다음 내년에 또 총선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뭐 남선알미늄, 화천기계, 기타 등등이 일 차적으로 움직였어요. 인물주, 인물주가 움직였죠. 그럼 써니전자도 인물주예요. 사실상 정책주가 아니라. 그러면 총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그 다음에 뭐 진행될수록 그때는 정책주가 가는 거고, 이 총선이 시작하기 전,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선거에 나갈 거다라고 어쩌고 저쩌고 발표를 하기 전, 말 그대로 뜬구름, 뜬구름 소문에 의해서 움직일 때는 인물주가 가요. 음. 이게 정치 테마주거든요. 인물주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정치 테마주가 가는 거예요. 아, 어, 정책주가. 말 그대로 이제 인물이 정해지고 후보들이 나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정책주가 가요. 인물주는 그때부터 하락을 하는 거고. 어, 그래서 테마주의 끝은 바닥이라 그러잖아요. 상패나. 그럼 써니전자도 지금 이 자리가 바닥인 거예요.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여기서 횡보를 해준 이 자리가 바닥이 돼서 상승을 해주고 다시 이 자리만 오면 상승을 하고 이 자리가 오면 상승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상승이 끝나고 나면 이번에는 빠질 때 이 자리가 저점이 안 될 확률이 높아요. 어, 어디까지? 이 바닥까지 내려올 거예요. 천 원대까지. 그럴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그러기 전에 이 지금 뭐 그 자리까지 볼 필요는 없는 거고, 왜냐면 아직 이슈가 남아있거든. 내년 총선이라는. 그럼 지금 써니전자가 하락을 하고 하락을 하고, 그죠? 상승을 짧게 해준 다음에 하락을 하고 어찌 보면 쌍바닥을 찍어주고, 그리고 주가가 올라왔어요. 슬금슬금슬금. 말 그대로 위, 이거는 우, 상승 매집을 한 거예요. 바닥에서 매집을 한 게 아니고. 이게 박스권이 위로 올라가는 박스권이에요. 밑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박스권이 아니라 위로 올라가는 박스권이에요. 어, 뭔가 재료가 있다라는 거죠. 재료가.
기간이 정해진 이슈가 있다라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위로 올리면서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이때는 무슨 이슈가 있었냐? 안철수가 한국에 들어올 것이다. 어. 이미 이낙연이, 뭐 황교안이, 그 다음에 누구야 또, 조국은 좀 별개로 갔지만, 어, 조국은 법무부 장관으로 갔지만, 얘네 주식들은 지금 바닥에서부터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왜? 얘네들은 이미 한국에 있는 애들이고, 얘네들은 이제 내년에, 이 조국 빼고 이 둘만 볼게요. 이낙연하고 황교안은 내년에 대통령 선거에 나갈 거라는 걸 소문이긴 하지만 이미 확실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쳐 올려놓고 자리를 잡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 나 나갈 거야 라고 하면 이 지금 삼백 퍼센트 올라가 있는 종목들은 내려오면서 정책주가 갈 거예요. 정책주가. 그 정책주 중에 하나가 지금 눈에 보이는 거 하나는 메가엠디가 정책주가 될 확률이 높아요. 왜? 자유한국당에서 그 수능 폐지가 뭐 아무튼 그런 이슈가 나오면서 메가엠디가 지금 일 차적으로 한번 상승을 했잖아요. 어, 이 상승을 한 게 이게 하나의 신호탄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말 그대로 자유한국당, 지금 문정부랑 등을 지고 사는 한국당이니까 황교안이가 나오면서 이 아까 그 교육 문제를 그 뭐야 정책주로 들고 나올 확률이 높아요. 왜? 자유한국당에서만 밀고 있는 정책이니까. 뭐 수능을 없애자. 왜 문재인 정부에서 뭐 그런 교육 문제 때문에 이슈가 한번 있었거든요. 뭐고 어쩌고 저쩌고 조국 그 누구야? 어, 조국 딸 문제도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뭐 그건 나중 문제고 나중에 지켜봐야 될 문제인데, 지금 써니전자 같은 이때 안철수가 들어온다라는 그런 이슈로 주가를 위로 상승시키면서 매집을 하고 한 차례 슈팅을 위로 올리는 슈팅을 지금 만들고 있었어요. 응. 이렇게 만들고 있었다고. 만들면서도 어? 슈팅이 나왔으면 끝이다 라고 해야 되는데 이 안에서 박스를 치면서 주가를 올려놨다라는 거니까 어찌 보면 요런 박스에 요런 박스에서 고점 놀이를 하면서 한편으로 요런 박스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우상향 박스를 요렇게 요러면서 올리면서 이 상승했던 폭보다 좀 낮게, 이게 각도, 이 각도보다 좀 낮게 각도를 유지하면서 횡보를 이렇게 해주다가 여기서 슈팅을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일 차 상승, 조정, 이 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을 그려주다가 안철수가 어, 나 한국 안 가. 나 미국에서 연구할 거야. 여기 여자들이 어, 가슴도 크고 훨씬 더 화끈해. 뭐 그런 얘기는 안 했지만 어, 그런 개념으로 안 들어온다 그런 거예요. 나 안 들어가. 그러니까 어, 재료가 일 차적인 재료가 죽은 거예요. 이렇게. 어, 그러면 아까 박스가 여기가 박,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박스라고 했는데 이 박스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음, 내려오는 거였지만 올라오면서 여기도 하나의 박스가 되긴, 되긴 되겠네요. 음. 작게 보면 안정적인 박스는 여기였죠. 왜? 여기서 매수세가 엄청 강한 건 아니지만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온 이 장대 양봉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가 지지라인이 되거든요, 사실. 요렇게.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빠지고 나서 어, 누군가 이제 물려있는 애들도 물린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갭이 떨어진 거니까 이만큼이. 그러니까 이 갭의 위까지, 이 박스 하단까지만 치고 매수세가 이때보다 강하지가 못하니까 쳐맞고 밀린 그림이에요. 밀리면서 기존에 상승하고 음, 기존에 상승을 하면서 이 각도가 옆으로 꺾이죠. 어, 그러면 여기가 하나의 박스권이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 박스 밑에까지 내려온 거예요. 어, 그래서 저번 주에 이 종목 죽은 거 아니니까 이 윗자리만 지켜주면 매수해서 먹을 수 있는 자리다. 어디까지? 많이 먹어야 여기까지. 삼천팔백 원까지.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박스 위 상단에서 두 차례 슈팅이 나왔어요. 어, 슈팅이 나왔는데 어, 여기서 올라간다라는 게 아니에요. 못 올라가요. 왜? 지금 현재 이 종목은 조정 중이에요. 조정 중이에요. 조정 중인 거고 고점이 낮아져요. 그럼 거래량이 빵 하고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야 여기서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 안에서 박스 칠 확률이 높아요. 요 안에서. 음, 그렇게 행보를 좀 해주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조금 지나고 이평선들이 이렇게 안정화가 됐고 안철수가 들어올 거라는 좀 이렇게 기대감이 나올 때 한 차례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원을 그리면서. 음, 올라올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가 딱 박스 하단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얘는 이미 이렇게 한번 이슈가 죽은 종목이기 때문에 뭐 그 이슈가 아예 죽은 건 아니지만 이슈가 죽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아이고 아이고 여기까, 아이고, 여기까지는 열어둬야 돼요. 여기까지. 삼천백 원대 되려나요? 여기까지는 열고 대응하셔야 돼요. 삼천백 원대. 삼천백 원대가 깨지면 이 종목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니구나. 이번 총선 대선 때는 써니전자는 아니구나. 어, 여러 번 해먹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 길게 봤을 때 삼천백 원 혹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자리 삼천사백 원에서 혹시나 삼천이백오십 원까지만 열어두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어떤 대응으로? 이렇게 큰 아직까진 박스구나. 음, 큰 박스구나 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이 종목이 이 위로 올라서는 자리, 여기 삼천팔백 원 위로 올라서는 자리 때 다시 한번 고점 혹은 돌파를 생각하실 수 있는 자리예요. 돌파 매매를. 음. 지금 자리는 횡보하거나 조금 더 빠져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돌파를 하게 되면 단기적으로 오천이백 원까지. 오천이백 원을 뚫고 올라서면 다 보이죠? 육천사백 원, 그 다음 칠천 원. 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슈가 될지는 미정이죠. 워낙 대선 주자들이 확실한 사람이 이낙연 말고 황교안이도 그냥 그렇고, 그러니까 안철수라도 찾는 거예요. 음, 안철수가 뭐 대통령, 글쎄요. 음, 솔직히 다, 대통령을 할 제목은 아니죠. 말 그대로 그냥 기업인으로서 존경받았던 사람인 거지, 그 사람이 한 나라를 끌고 갈 만한 어, 그런 배포나 능력이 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너무 이렇게 뭐, 뭐 고집은 있을지언정 이렇게 성격적으로 딱 막, 어, 그럴 성격이 아니라서 약간 소심해 보이잖아요. 얼굴형 자체가, 말투도 그렇고. 그런 사람이 대통령 제목각은 아니지만 우리 주식 투자에서는 어느 정도 이슈는 될 수 있다라는 거, 거기까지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이 종목은 만약에 그렇게 해서 지켜주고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하고 상승을 한다면 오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까지는 볼 수 있는 자리예요. 그 이후부터는 고수의 영역이라는 거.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종목이 뚫고 올라가서 만 원을 넘을 거라는 생각은 지금 당장은 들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안철수라는 인물이 뭐 그분을 까는 건 아니고, 이게 최초라면, 안철수가 대통령이 된다라는 최초라면 만 원을 다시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안철수라는 사람을 우리는 이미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만 원을 넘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 사람 자체가 엄청난 발전을 해서 어, 새로운 사람이 되, 되기 전까지, 혹은 그 사람 참모 오른팔로 정말 대단한 놈이 들어오지, 어, 들어온지 않는 이상은 이 종목은 이 전고점을 넘길 확률이 없어요. 전혀 없어요. 내가 봤을 때. 굳이 세력을 그렇게 해먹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왜? 얘가 대통령이 된다는 보장이 없거든. 확률이 적거든요. 오십 퍼센트도 안 되거든. 사실상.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뚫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얘는 만 원을 넘어갈 확률이 거진 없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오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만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얘는 정책주가 아니라는 거. 인물주라는 거고. 뭐 남선알미늄 같은 것도 지금, 지금 하락 추세지만 이 종목이 이렇게까지 전고점 부근까지 갈 수 있, 있, 있던 이유는 이낙연이라는 사람이 처음 나왔기 때문이에요. 대통령 후보로 거론된 것 자체가 처음 나온 거고, 이제 우리가 검증을 해야 될 시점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 전고까지 와서 한번 전고를 찍고 하락을 해주는 모양새를 보여주는 거예요. 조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음. 조정을 보여주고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정치 테마주가 갈 시점이 되면 얘는 이 전고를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높아요. 음, 정말 높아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그건 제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도 정치 테마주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중에 개미들 피눈물 흘리게 하는 게 정치 테마주거든요. 그냥 테마주거든요. 테마주. 항상 끝이 보이는 거니까. 그렇다고 이 회사가 성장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그냥 한따까리 해먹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이 신고가를 갈 확률이 높아요. 응. 왜냐면 이 지금 일 차 파동 나온 거거든. 월봉상에 이게 일 차 파동이에요. 그러면 못해도 이 차 조정받고 삼 차 파동은 한번 나오는 거거든. 제가 뭐 자랑은 아니지만, 음, 자랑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이걸 다 먹은 것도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많이 갈지도 몰랐어요. 국일제지가 많이 갈지는 몰랐는데 요 자리에서 어디지? 국일제지 맞죠 이거? 기존에 어, 요 자리. 응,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제가 우리 회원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기존 제가 방송한 거를 다 녹화해놔요. 그래갖고 제 그 네이버 카페에다 올려놓는데, 대신에 이제 리딩방 회원들만 볼 수 있는 건데, 이 월봉상에 이게 항상 여기서 처맞고 처맞고 이천 원 넘어가 본 적도 없고 무겁기도 오질나게 무겁고 해서 했지만, 이게 일 차, 이게 엘리어트 파동이거든요. 일 파동 조정 이 파동 받을 때 여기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조정을 받고 이 파동 나오고, 일 파동보다 이 파동이 길죠. 이 파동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을 받을 때 이때 제가 얘기했거든요. 천 원대부터 밑으로 모으시라고. 제가 봤을 땐 나, 저도 확신이 없죠. 사실상 이러다가 그냥 뒤져버릴 수도 있어요. 이게 그냥 이러다가 이 종목이 여기까지 빠지면 이 종목은 그냥 끝난 거예요. 아, 그냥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만 나오고 뒤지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 종목을 이렇게 보고 이때 수소차로 간 거예요. 수소차로, 아, 이게 수소차로 간 거구나. 수소차로 한번 이렇게 올라오고 조정을 받을 때 여기서 못한 회원님들이 있고 하니까 제가 그랬거든요. 천 원 밑으로 무조건 모아가라고. 어? 이거 끝난 거 이제 아 어떡하죠 어떡하죠? 그러니까 어 일 파동 나오고 이 파동 나오고 이게 삼 파동이고 이제 사 파동이다. 어, 사 파동 하락이 나오고 그래 이제 오 파동이 남았다. 이 오 파동 중에 일 파, 이 파, 삼 파가 진행될 하, 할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진짜 천 원 밑으로 깨졌거든요. 그래갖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한 이 개월 삼 개월을 그렇게 버티라고 기다리다가 요렇게 간 거예요. 결국에는 여기서 다 털었어. 여기서 <laughs> 오십 퍼센트 털고 이천 원 넘어서 다 털었어요. 저는. 난 이렇게 많이 갈지 몰랐거든 사실상. 그리고 그 그래핀이라는 거 자체가 뭐 꿈의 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난 그 그래핀이 뭐 하는 건지도 모르니까, 내가 그렇다고 해서 뉴스를 찾아보는 것도 아니고 난 차트만 보니까 사실 여기서 일 파동 나왔고 하락하고, 이 하락이 좀 길긴 했죠 기간이. 그리고 이 파동이 여기까지 나왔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 폭이 일 점 오 배가 간 거란 말이에요. 여기 폭에 여기 반절까지 어, 일 점 오 배가 간 거예요. 일, 일, 영 점 오. 그러면 정상적으로 지금 딱 파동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죽고 마지막 오 파동이 잘 나와야 일이고 많이 나와야 일 점 오예요. 응. 오 파동이 더 사실상 일 파동보다 이 파동이 좀 짧았을 때 마지막 오 파동에서 파동이 좀 길게 나오는 경우, 근데 이거는 일 파동보다 삼 파동이 확실히 길게 나왔고 그 다음에 오 파동이니까 이제 조정이, 어, 조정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종목이 날라갔어요. 오천육백 원까지. 단기, 아니구나, 칠천 원까지. 단기적으로 해먹고 <laughs> 빠졌죠, 이거. 이런 걸 내가 어떻게 다 버티고 있을 수도 없고. 응. 그런 종목이에요. 얘는 그리고 아직도 안 죽었어요, 사실. 사실 보면 이 오 파동 마지막 끝파동에서 하나 지금 여기서 조정받고 다시 한번 파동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위에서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 고점이 낮아진 게 조금 불안해지는 자리예요. 어. 그러면 이 종목이 이 안에서만 버텨주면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게 아니라 내려오면 이 박스권 안에 갇힐 확률이 높고 이 박스권에서 행보하다가 다시 주저앉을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이 그래핀이라는 게 미래 어쩌고 저쩌고 먹거리라고 하고, 또 나노메딕스도 지금 이 그래핀으로 먹고 살고 있죠. 짐, 짐 로저스라는 그 영쳐갖고 아난틴으로 한번 이천만 원 가지고 헤쳐먹고 도망가더니 개미들 다 물리게 해놓고 이제는 금강산인, 아, 금강산이 아닌 그래핀을 가지고 주접을 싸고 있어요. 음. 그 영감탱이 뒤지지도 않고 어, 주접을 싸고 있어요. 근데 그 그래핀이라는 게 정말 뭐 확실하게 뭔가 정리가 되면 정말 희귀성이 될 수가 있죠. 모든 그래핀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나쁘지가 않으니까. 음, 엑사이언씨도 일 차, 이 차 고점을 하는데 고점 쳐맞고 다시 내려왔지만 지금 이 여기서 횡보했던 자리에서 지켜주고 있거든요. 얘도 살아있는 거예요. 음, 얘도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래핀이란 종목은 한 차례 더 뜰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시점을 잘 찾아야 되겠지만. 음, 써니전자에 대해서는 잘 설명해 드렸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벌써 세 시간을 했구나. 오기님 추천이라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이 리딩방을 듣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여기 뭐 이 상담 카톡 아이디가 있으니까요.
한 달에 십만 원씩 받습니다. 리딩 그냥 유지비로, 어, 십만 원씩 받아요. 저도 책임감이 들어야 되는 거고, 무료로 종목 드리면서 오픈방도 만들어 봤는데 뭐 대화도 없고 그냥 종목 추천만 해달라고 그러고 있고, 혹여나 이 종목이 조금이라도 물리면 징징, 어, 눈물 눈물 하시는 분들만 계셔가지고, 어, 소정의 금액을 받곤 있어요. 대신 장중에 추천, 카톡으로 추천, 매수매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비밀, 저기, 뭐야, 어, 비밀, 비밀방이라고 하나? 아무튼, 유, 저거 잠금으로 교육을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그리고 지금은 그냥 주말에, 어, 오픈방 두 시부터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오픈방 할 때 자주 놀러 오셔도 되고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